집합을 다 써보면은 공집합 1, 2, 1, 2지, 그치? 근데 마음에 안 드는 게 두 개 있다 그랬지.
네, 네,
아무것도 없는데도 부분이라 똑같아도 부분집합이 된다는 거지.
네,
아무것도 없는 건 좀 이해가 가는데 똑같은 게 부분이라는 게 지금 말이 안 되지 않냐?
네, 그쵸.
그치? 그래서 이름이 또 하나 나와. 똑같은 건 뺀 이 나머지를 진 부분집합이라고 해.
네,
오케이?
네,
나머지를. 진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세요 하면은 이 똑같은 거 하나 빼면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 2, 3, 4 이렇게 있대. 진부분집합의 개수 구하세요 하면은 먼저 부분집합의 개수 구하는 거야. 부분집합의 개수가 모두 몇 개일까?
16,
16개. 여기에서 똑같은 하나를 빼. 그럼 얼마?
2, 3,
이게 진부분집합의 개수라는 얘기야.
아, 그냥 하나만 뺀 거네요.
이게 아니고. 그렇지. 똑같은 거 하나만 뺐으니까. 하나만 빠지겠지, 그치?
음, 네,
자, 그리고 또 뭘 알아야 되냐면 뭐뭐가 반드시 들어가는 거. 예를 들어서 1, 2, 3 이런 게 있다고 쳐봐.
네,
근데 이 부분집합이 모두 8개일 거 아니야?
네,
근데 그 중에서 1이 반드시 들어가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세요. 이런 문제가 나온다고?
네,
응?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아니, 물론 다 써가지고 구할 수도 있는데, 이건 3개밖에 안 되니까, 원소가 3개밖에 안 되니까 부분집합을 쓸 게 8개잖아. 그러니까 이런 건 막 직접 써서 구해도 돼. 그지?
네,
A 직접 써볼까? 이렇게 8개잖아. 그치?
네,
근데 1이 반드시 들어가 있는 거, 요 1이 반드시 들어가 있는 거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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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몇 개?
네, 네,
4개지. 그치? 근데 여기에서 어떤 짓을 할 거냐면, 선생님이 여기서 1을 지워버릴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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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들을 생각해봐. 요것들. 요것들이 1이 반드시 들어가 있던 부분 집합이었지, 그치?
네, 네.
선생님 1을 지웠을 뿐이지, 그치? 근데 요것들을 살펴보면은 결국 요것들은 2, 3을 갖고 만든 부분 집합인 거지.
음,
2하고 3으로 부분집합 만들어 보자고. 공집합 2만 있는 거, 3만 있는 거, 2, 3 있는 거잖아.
네. 네. 네.
똑같잖아.
네.
이 공집합, 공집합 2, 2, 3, 3, 2, 3, 2, 3 똑같잖아.
네.
그럼 개수는 이걸로 만든 모든 부분집합의 개수나 여기에서 1이 반드시 들어가는 부분집합의 개수나 서로 어떻다? 서로 어떻다?
다.
서로 같다. 그러니까 이걸로 만든 다음에 이게 한 1을 다 써놓자는 얘기야 사실.
네.
이해가 되십니까? 이렇게 만든 다음에 1을 다 써놓으면 돼.
네.
그럼 1이 반드시 들어갈 거 아니야?
네.
오케이? 한 번 더. A, B, C, D가 있대. 응?
네.
이것의 부분집합이 총 16개가 있는데, 그치?
네.
그 중에서 A가 반드시 들어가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래.
네.
응? 그럼 몇 개인지를 알려면 뭘 갖고 하면 된다? 이것만 갖고 만들면 된다는 거야. 이 B, C, D를 갖고 만든 다음에 A를 다 써놓으면 될 거 아니야, 무조건.
음, 네.
이해가 되십니까?
네.
그래서 A가 반드시 들어가는 부분집합의 개수 몇 개?
8개.
8개. 그래서 결국 2에 1개가 들어간다. 그럼 전체에서 이 1개를 빼서 2의 3승. 2의 3승에서 8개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된다고. 응? 근데 그거보다는 원리를 기억하는 게 좋아.
음,
아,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되겠구나. 그래서 2를 다 써놓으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더 좋아.
네.
오케이?
네.
응. 근데 이번에는 A, B, C, D, E가 있는데 A도 들어가고 B도 들어간대. A, B 둘 다가 반드시 들어간대.
네. 두 개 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2의 몇 승?
3승.
그렇지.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된다고. 그런데 또 문제가 뭐냐면 이번에는 A는 들어가야 되고 B는 들어가면 안 된대. 그럼 부분집합 개수 구하래. 68. 왜? 이거 갖다 부분집합을 만든 다음에 A는 쓰고 B는 안 쓰면 되니까.
안 쓰면 되는
그러니까 여전히 몇 개다? 8개.
8개.
2에 3승에서 8개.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된다고. 오케이?
네.
여기가 이게 24쪽, 25쪽에 나오는. 오케이?
네.